안녕하세요. 헌집줄게새집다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십 분대 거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전액 대출과 추가 여유자금이 최대 일억까지 가능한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당연히 실입주금은 영 원부터 가능합니다. 월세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월세를 낼 돈으로 이자 내시면서 내 집까지 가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입주금이 없으신 분들이나 추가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문 대출 상담사와 상담을 통해 고객님께 맞는 일금융 저금리 대출 상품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주부나 직장 사 대 보험이 없으신 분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쓰리룸에 화장실이 두 개, 발코니가 두 군데 있습니다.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중문, 세탁기 건조기, 육십오 인치 티비가 있습니다. 셉터드 안전 시스템으로 무려 씨씨티비가 열여덟 대나 있어서 보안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친환경 자재로 시공을 하여서 새집 증후군도 아이가 있는 가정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방에는 냉장고, 식기세척기, 인덕션, 아일랜드 식탁, 시스템장이 기본 옵션으로 있습니다. 주방에 거실과 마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용이합니다. 이마트, 자유시장, 대학병원이 생활권에 있으며 초중고 학군도 인접해 있습니다. 경기도와 인천권으로 입주금이 없이 입주할 수 있는 다양한 물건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대출 전문 상담사가 추가 여유 자금도 필요하신 분들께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매물 투어 시켜드리겠습니다.